자, 오늘은 사이드미러 이제 떼는 건데요. 이거는 이천십육 년식 케이 파이브 차량이고요. 케이 파이브 이 세대라고 하죠. 이게 간단합니다. 요런 플라스틱 그 오리발, 금속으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금속으로 하시면은 이 내장 스크래치에 기스가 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좁은데 잘 보면 틈이 있는 데가 있어요. 틈에다 공략을 하셔서, 어이, 어이, 틈에다가 공략을 하셔서 쭉 내려오고 중간에 한번 딱 제끼고, 틈이 쫀쫀해서 어, 다시 어, 이게 너무 쫄면 안 돼요. 저는 되게 좀 이거 스크래치 나는 거 이거 많이 쪼는 스타일인데 뭐 어차피 다 이게 원래 끼고 빼고 하게 돼 있는 거라서 이렇게 키 두 개 있네요. 어. 그 다음에 가운데 십자 나사 하나 풀어주고 잃어버리지 않게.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복스인데 여기 깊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 롱 복스가 더 좋아요. 깊은 거 잃어버리지 않게 손으로 한 번에 확 풀지 마세요. 저처럼 이렇게 이런 들어가면 영영 볼트 못 찾는 수가 있어요. 항상 손으로 잡아서 마지막 커넥터. 어, 이거 뭐지? 이거 어디, 어디서 온 거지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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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사, 나사. 나사 자국, 나사. 어. 얘는 이렇게 만져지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뺄까요? 아, 됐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이걸 잡아 당겨 주셔야 커넥터가 나와요. 그럼 이렇게 누르고 빼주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이상한 플라스틱이 하나 나와서 당황했는데 여기, 여기 껴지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여기. 그래서 이런 거 나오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잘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